저 핫걸 언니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니, 제가 내향형이라.
아, 안 돼요? <laughs> 저한테도 내향형이세요?
네, 이건 뭔가요? 이 돌멩이? 눈알이 달렸는데?
아, 저 있네.
아, 있어? 가자! 물 살라면 사든가.
어?
물 살라면 사든가.
아.
카드.
카드 일단 집어넣을 거야.
어.
아, 네.
어서 오십시오. 그래. 어서 오실게. 얼마 뽑지?
이거 되게 궁금해. 나중에 이거 집에 갈 때 하나 사보고 싶다. 아, 그래. 젤리다.
못 지도.
위로 올라가면 돼? 여기 지하철역?
어?
여기 지하철역.
어. 어. 고마워.
어.
영원히 갈 뻔했네.
진짜 볼 때마다 8번 출구 찾기가 없다. 아니, 이번엔 뭐 비슷한 거 나왔다며. 뭐 지하철 탈출하기인가?
어, 봤어.
누가 하는 거 봤어?
우주아마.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오랑우탄?
아, 어머, 어딨어 이거? 어.
오랑우탄이다.
카메라가 어디 있는 거야? 카메라가 어딨어? 직진해서 저거다!
아.
귀여워, 일로 와봐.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니까.
기억해줄게.
아니, 웃기다.
헤이! 느낌 있지 않냐?
난 난다. 버튼 냄새 난다요. <laughs>
<laughs> 돼지들 <laughs> 냄새로 간다. 어우, 야, 진하게 난다.
아, 아, 아.
야, 이거 어떡해.
앉아.
어. 당황.
어디가 기운이 없다.
어.
오, 오, 쩐다.
그거 먹어봐. 이거 진짜 연하거든? 이거 궁금하다.
섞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먹어봐봐.
아, 진하진 않은데 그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브루 같은 맛? 부드러워.
드셔보시고 말씀해주세요.
아, 이거 먹자.
왜? 왜 이게 맛있는데?
이게 훨씬 맛있어. 일본에서는 아이스 코히를 시키잖아. 아니야?
응, 나는 아메리카노.
아, 진짜?
어.
다행이네.
제가 썰게요.
아, 그러실래요? 그러면 하나씩 하자.
아, 예. 이건 알아서 먹기로 하고.
어, 여기 있어.
응.
아, 아우, 아까워.
부드러워.
극강의 부드러움.
진짜 부드럽게 썰렸네.
파랗다.
응. 먹어도 돼?
응, 드셔. 식빵 자체도 너무 따뜻하고 맛있다. 진짜 네 인생에 다시 없을 식빵이.
진짜 부드럽다. 맛있지?
너무 맛있다.
넘버원인 이유가 있네. 사람들이 괜히 맛없는 거 맛있다는 게 아니야. 너무 맛있다.
왜 안 썰려서?
너무 맛있어서 화나.
화가 나.
아니 식빵이 어떻게 이렇게 맛있은 거야? 내가 빵을 안 먹었는데 너무 오래돼서 그럴 수도 있어.
아니야, 그냥 맛있어. 이것도 난놈이. <laughs> 이게 내가 이러려고 돈 벌지. 어머, 이건 뭐야?
완전 너클인데?
나 저거 돌리러 갈래.
뭐?
나 간다. 쫓아오던가.
잡아줄까요?
아니, 혼자 할 수 있어요.
아우, 입냄새.
간다! 오!
노란색?
뭔지 몰라. 뜯어봐. 뜯어주세요. 파란 거예요? 파란 것도 모두 상관없어요.
이거 같은데?
아! 귀여워. 이거 거울이야?
진짜 특이하다. 어, 그렇네?
거울이 꽤 커야 될 텐데.
나 파우치인 줄?
거울 예쁘다. 뒤에 뒷면. 여기 있어. 여기 봤나? 제대로 안 본 것 같은데. 있었지.
이거 다 귀여워. 근데 기왕이면 호빵맨 아니었으면 좋겠다.
호빵맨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어. 보조보조보. 아. 어.
어우, 너무 안 보인대요.
보고 가야겠어.
어.
아! 짤랑이다.
귀여워.
좋아. 성공.
기세를 몰아.
이거 그냥 나오길 빌어볼래.
오케이. 비.
세균맨이면 좋겠다.
나도 세균맨 제일 귀엽다고 생각했어.
역시 빌런이. 아, 제발! 웬 노란색?
노란색 안에 세균맨 있을 수도 있지.
어? 짤랑이 아니야?
노란 거. 어, 그렇네.
어, 예.
쟤밖에 안 나온다.
짤랑이로 맞췄다. 좋아. 아, 이거 나오면 좋겠는데. <laughs> 아, 갖고 싶은데. 잘 뽑았다.
귀.
어?
귀.
아, 귀.
아. 아.
너무 좋다.
아. 아, 이거 나중에 알아서 켜주겠다.
파스타랑 이거 냉장 보관해야 돼?
냉장 보관해주세요.
이거 냉장이지?
미치요. 됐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짜까짜까짜까짜까짜까짜까. 영롱한
오, 아름다운데?
예쁘게 나올라나? 하루에
한 시간만 누워있다가 언박싱 놀이 해야겠다.
아, 한 시간 누워있다가?
응.
오케이.
나 지금 캐리어 열 힘이 없어. 약 먹고 싶은데 캐리어를 열 수가 없다. 열고 할까? 열고 쉴까?
편한 대로 해. 너 어차피 너도 지금 쉴 거면 나도 같이 쉬어야지. 언박싱 같이 해야지.
응.
아, 왜냐면 니 짐 다 나한테 있거든? <laughs> 아, 맞다.
What is that? 오!
입어보실?
아, 진작에 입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시원한 애들이었네?
그치?
나 줘.
해!
싸.
아, 감사합니다. 토롱이.
귀엽다. <laughs>
토롱이. 아, 혹시 몰라서 이거 토롱이 옷 지퍼백이거든.
귀여워.
토롱이. 여기가 토롱이.
아, 뭔가 죽이네.
뭘 하고 싶었던 거였어? 아, 기다려.
티셔츠 자랑.
아, 먼저 가시오.
아, 귀여워.
토롱이.
어. 너 하차해라.
어머, 어떡해.
실직.
취직한 지 며칠 안 됐는데. 며칠은 무슨 하루 만에 실직.
그리고 이거는 내가 산 거. 톰포드 이렇게네.
이게 화장이 피부에 더 짝짝 붙어야 되는데 안 붙고 그 기름처럼 둥둥 떠다녀.
응.
헉, 뭐야, 예쁘다.
사진.
톰포드?
예.
아, 예쁘다. 보틀이 진짜 예쁘네.
어. 냄새나?
응응.
괜찮아?
너랑 잘 어울린다.
화이트 스웨이드. 와.
화이트 스웨이드 같은 향이 나네.
응.
아깝다.
나 그거 다 버렸는데 위에 거.
뜯기가 아까워.
어떡해. 그러니까 실직한 포도씨. 어바웃 톤. Cheek. Cheek. 이게 연작. 나 연작 처음에 듣고 이게 뭔가 했다. 그리고 이게 헤라.
연작 바이럴일 수도 있지만 한번 속아보겠습니다.
헤라 헤라. 네. 그리고 이거는 물물교환. 이거랑 이거랑 물물교환. 스티커는 선물. 깍.
이게 신세계에서만 파는 거라 하더라.
아 진짜?
응.
오, 이게 뭐야?
조그마하네?
<laughs> 용량 못 보셨어?
어.
아. 어? 프라이머 되게 묽네?
응. 이게 프라이머까지는 아닌데 그냥 프라이머처럼 쓰는 것 같더라.
응. 오. 오, 아 근데 약간 보송해졌다.
매끈매끈하다. 어.
어어어.
뭐더라?
어바웃 톤.
아, 나는 노세범을 좋아하는 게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아까도 노세범 썼잖아.
노세범 말고 없어서 그런 거지.
<laughs> 저것도 못 연대요.
8,000원 주고 샀어요. 너무 좋아요.
나 이거 잘 안 써가지고 여기 아직 스티커 붙여져 있다.
어, 귀엽다.
응, 귀여워.
아, 됐다.
왜 다 끌러?
생각보다 크네?
왜? 어머머머머머.
나 되게 조그말 줄 알았거든?
어머, 되게 크고 두툼하다.
그니까.
어머.
아니, 나 한 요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어머.
그래서 비싼 거였구나.
어머.
아, 그렇네.
어머! 반짝이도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아무 생각 없이 샀는갑다.
어.
이쁘네요. 다음. 제일 비싼 거.
마지막. 두둥.
이걸 드디어 사보네, 내가.
두둥 탁. 몇 년 만이지?
좋으면 어떡하지? 좋으면 계속 이거 써야 되는데, 이 비싼 거를.
어떡하지?
와, 고급지다.
쟨 쿠폰도 잘 안 오는데. 고급져.
와, 진짜 블랙 쿠션이네.
와. 와.
우와, 헤라 언제 이렇게 고급져짐? 헤라 맞냐?
어. 어떻게 할래? <laughs> 술래 말래? 우리 하나 더 샀잖아.
알았다.
어.
버리고 가자.
어머.
어머, 되게 촉촉해 보인다. 어머, 바로 쓰게?
응. 어차피 내일 쓰나 오늘 쓰나 똑같잖아. 촉촉한 것 같은데?
헉, 야, 되게 매끈해졌다.
그 프라이머 위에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팩트도 원래 이렇게 쓸면서 하래. 피부 다 밀리지 않냐?
그러면 다 뜨는데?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닌가 봐.
얇게 올라간다 해야 되나?
얇게 여러 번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응.
야, 근데 촉촉도 한 것 같고 그 프라이머 느낌도 촉촉해가지고 이게 바로 그 속광.
응. 그니까. 좋다.
괜찮아.
그니까.
어.
이거 화장 못하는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아. 베이스를 못 만지는 사람들한테.
오오오. 제일 차가워.